없는 사람. 한여진. 파를 자른 곳에서 파가 또 자랐다. 자른 파는 너와 함께 해치웠다. 국에도 넣고 밥에도 넣고 세탁기에도 넣고 방바닥도 쓸고 장난감 모빌도 만들었지만 파가 자라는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었다. 파가 넘치는 집안에서 너는 아이가 크면 수영장이 딸린 펜션으로 놀러가자고 했다. 파로 만든 가위를 들고 나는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.